야, 1등 되어 있는데? <laughs> 3315? 와우. 자, 여러분, 시청자 계정 탐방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보이시나요? 루디 8초월, 제이브 7초월, 바네사 6초월, 아일린 6초월, 레이첼 6초월, 스파이크 6초월, 크리스 예 6초월 예정되어 있죠. 델론즈 4초월, 실베스타. 근데 끝이 아니에요. 세인 7초월, 챈슬러 7초월, 루기 6초월, 에스파다, 발리스타, 비담, 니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핵과금러 계정 탐방. 여기 지금 군강. 근데 아이템이 현재 이렇죠. 이 형 게임을 조금 늦게 시작해가지고 레이드나 이런 거를 아직 안 하고 계십니다. 이제 레이드를 하면서 아이템 파밍만 하면 되겠죠.
시간의 난 변하지
과금으로 할 수 있는 것들만 우선적으로 하고 쫄짝 해놓은 다음에 성급진화 이런 거를 한 상황이에요.
너희들은 날 섬기게 될 거야. 이적처럼.
이런 분이 계시다. 여기서 앞으로 이거 레이드만 하면서 단계별로 해 나가면 이 형은 맞아있죠. 근데 지금 이분은 눈동자를 할 게 아니라 우망해가지고 막기 방어 이거를 해야 돼요. 왜냐면 덱컨셉이 방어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펫을 보여드릴게요. 펫이 파이크 6초, 생명력, 방어력, 방어력, 잠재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지금 루비도 65,000 루비 남아있네요. 자, 파이크 펫이라고 보면 여러분들 바네사 6초, 스파이크 6초, 제이브, 루디, 챈슬러 7초, 방덱 완료. 이거 파이크 보이시나요? 잠재 능력 이게 또 대박인 거예요. 근데 지금 요거 요렇게 스킬 사전 예약 이것도 세팅을 하셔야 되는데 뭐 기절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거 석화 요거 하고 요거 하고 뭐 이런 식으로 가면 되겠죠? 적군 3명 버프 해제 이런 식이니까 뭐 요렇게 가도 되고 기절 먼저 하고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석화 이렇게 가도 되겠죠. 보호진영 이거 33레벨 강화를 하고 이게 방덱 이거죠. 원하면 공덱도 할 수 있는데 공덱은 또 펫 작업을 다시 해야 되니까 육성 5강 이것들 다 한 거 요렇게 가도 되고요. 자, 지금 랭킹이 2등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아이템 보셨잖아. 아이템 세팅만 되면 1등은 이 서버에서 맞아 있는 상황인 거죠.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루디가 8초예요. 챈슬러 7초, 룩 6초. 이게 지금 바네사를 넣은 거는 크리스 때문에 넣었다고 하시네요. 근데 크리스가 있으면 이기는데 크리스가 없으면 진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여기에서는 바네사 대신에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게 맞기는 하죠. 그러면 루디 8초, 챈슬러 7초, 룩 6초, 제이브, 스파이크 요런 식으로 짜세 오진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가면 되겠죠? 1, 2, 3 막 이런 식. 겁나 든든해 보입니다. 기절 요렇게 하면 되겠다. 개쎄 보이는데요? 자, 이거를 한번 해보자. 자, 하는 모습을 보면 요런 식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겠죠.
여기서 버텨가면서. 근데 장비 세팅이 안 되어 있는데 지금 그냥 체급발로 쇼부를 보는 거거든요. 이거는 레이드 좀 해가지고 장비 파밍이 되면 겁나 짱 셀 것 같아. 빈결 요렇게.
지옥의 어둠이 이놈을 삼킨다.
근데 크리스 즉사가 짜증나기는 한다. 여기서 이제 바네사가 있으면은 skill cool time 증가 막 이런 것도 하고 이렇게 했는데 이런 모습입니다. 아직 레이드 장비 세팅 이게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체급발로 밀고 있다. 여러분 사성 아이템이에요. 사성. 형들 사성이야. 근데 체급으로 압살하고 있는 중 이 서버. 레이드 노가다만 조금 하시면 7단까지 뚫어놓고 우마왕 거기서 파밍 하루 왼종일 하고 이러면 둘둘 되겠죠. 이 형님은
이곳은 내가 지킨다.
방덱이 벌써 완성이 되어 있다. 그쵸? 짠! 플래티넘 2등급. 야, 1등 되어 있는데? <laughs> 3315? 와우. 템 세팅이 이거예요. 사성다리 9강 끼고 있습니다. 장비가 없이 제이브는 있는데 다른 애들 장비가 없잖아. 챈슬러. 야, 사성다리 끼고 있어. 아까 룩 낀 거 사성다리야. 이게 뭐야? 내가 지금 뭘 보고 있는 거지? 꿈인가? 스파이크도 사성다리야. 이런데도 단단해요. 이분은 방덱 미래가 이미 되어 있다. 부지런하게 뒤늦게 게임하셔가지고 지금 따라잡고 있는 중인데 쫄짝은 33레벨 이렇게까지 했고 모험 진행은 쭉 하시고 있나 봐요. 이거 13지 이제 시작인데 이것 좀 하시면서 레이드 진짜 우마왕 얘만 하면 된다. 야, 얘네들 그냥 다 맞아있네. 이 반짝반짝 하고 있는 것 좀 보세요, 여러분. <laughs> 야, 이런 식으로 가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끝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쭉쭉 가면은 너는 이미 죽어있다. 이런 상황. 이게 카론 출혈 면역, 블랙로즈 석화 면역, 버프 해제. 에스파다를 써야 되는 거 아님이라고 하시는데 7단까지는 세인으로 무난하게 갈 수 있습니다. 에스파다도 3초가 있네. 네, 여기 장비 없잖아. 삐까형. 그냥 세인 지금 장비 있으니까 이거는 그냥 세인으로 가도 돼요. 세인 노템이에요? 세인템을 제이브가 끼고 있는 건가? 그러면 뭐 세인이나 에스파다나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로 쭉쭉 우마왕만 최소 7단, 그 다음에 열쇠 좀 녹이면 됩니다. 자, 여러분 열쇠 1000개 계정 어떤데? 7단에서 육성 장비가 나오기 때문에 7단까지만 간 다음에 7단 여기서 세팅 좀 하고 그 다음에 가면 됩니다. 근데 형은 지금 이건 방덱 이야기고 이제 공덱을 할 거면 눈동자도 세팅을 해야지 형. 눈동자 우망 7단 7단 한 다음에 쫙 돌리면 됩니다.
형들 이렇게 핵과금 계정 탐방, 방덱 완성한 계정, 템이 없는데 충격과 공포, 이미 1등, 과금 진짜 한 1,000만원 정도 이렇게 하셨을 겁니다. 이게 짜세지, 클라스지. 이거 어떤데? 어? 아일리 리나 이런 것도 되게 재밌죠. 리나 하면은 애들 진짜 안 죽을 것 같은데? 리나 초월만 되면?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핵과금 계정 탐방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오케이, 끝.